에이아이야, 내가 몇 살인 것 같아?
어떤 나이든 전 괜찮아요.
대답을 회피하는 걸 보니 에이아이도 솔직한 답을 하긴 좀 어려웠던 것 같고 강 박사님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걸 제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요. 삼 라운드 오해와 편견.
한 민감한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핵융합은 정말 안전한가요? 많은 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궁금증을 갖고 계시죠. 핵융합이 정말 안전한가에 대해서 저희가 늘 안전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지금 현재 거의 전 세계인이 다 같이 쓰고 있는 이 에이아이들이 저희가 생각하는 형태로 잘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좋습니다. 저도 정말 궁금해요. 핵융합은 정말 안전하다고 생각하니?
핵융합은 전통적인 원자력에 비해서는 훨씬 안전하다고들 많이 생각해요. 핵융합 반응 자체가 폭주할 위험이 거의 없고 또 방사성 폐기물 문제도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거든요. 물론 삼성수소 같은 물질을 다룰 때는 조심해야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안정성을 높게 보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제대로 관리하고 운영하면 핵융합은 굉장히 안전한 에너지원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잘 대답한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고 AI 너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을까?
어, 물론 말해줄게. 사실 나는 인공지능이라 개인적인 생각이나 느낌은 없지만 정보를
<laughs> 어, 미안. 계속 얘기해 주세요.
핵융합은 일반적으로 안전하다고 평가되는 편이고 기술적으로나 환경적으로도 긍정적인 측면이 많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결국 제 역할은 그런 정보를 최대한 균형 있게 전달하는 거니까요. 편하게 또 물어보시면 돼요.
아, 이게, 이게 에이아이가 반말로 물어보니까 반말로 답하네.
<laughs>
그죠? 중간에 갑자기 대, 존댓말로 바꾸니까 갑자기 또 공손해지고, 그냥 에이아이도 또 조심해야겠어요.
다행히 존댓말을 했는데 반말을 하진 않네요. 다행히 에이아이도 저희랑 똑같이 매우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핵융합을 실현하기 어렵다는 것은 그만큼 무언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지 않게 되면 핵융합은 더 이상 실현될 수가 없다는 얘기랑 거의 동일한 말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언급했던 수많은 장치들이 그 중에 어느 한 군데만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핵융합은 거기서 반응을 중단하고 어, 플라즈마가 소멸되는 형태로 온전히 중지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연쇄적인 폭발 반응이나 어떠한 불안한 어, 현상이 없이 어, 장치가 꺼지는 형태로 어, 모두 다 결과가 귀결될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핵융합 반응 시 사고나 인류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러한 대형 뭐 재난은 없을 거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스파이더맨 시리즈 중에서 닥터 옥토퍼스가 나왔던 편이 있었는데 거기서 닥터 옥토퍼스가 핵융합 장치를 만들거든요. 그때 이 장치가 폭주를 해요. 그 순간 피터 파커가 나타나서 스파이더맨 옷으로 싹 갈아입고 그 상황을 해결을 하는데 해결 방법은 의외로 너무 간단했습니다. 플라즈마를 유지하는 전원 공급 장치에 커다란 콘센트를 쭉 잡아 당겨가지고 탁 뽑으니까 반응이 멈추는 그런 장면이 있었어요. 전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대규모의 큰 연쇄적인 반응에 의한 사고, 핵융합에서는 그런 사고가 일어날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 수 있는 건 지금 강 박사님의 연배를 대략적으로 유추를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 아, 네.
<laughs> 요즘 구독자분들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그 스파이더맨을 대부분 아실 텐데 아마 한참 이전에 스타, 스파이더맨을 얘기를 해주신 것 같고 그 당시에 이미 현업에 계셨던 것처럼 제가 이해를 했기 때문에 아, 그러셨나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렇죠. 한참 이전이긴 하죠. 네. 아, 아니에요. 학생이었어요. 학생. 아, 네.
<laughs> 이해가 되어서 네.
대학생 되기 전이었던 것 같은데. 아, 네.
아, 죄송합니다. 괜한, 괜한 얘기를 또 했습니다.
<laughs> 잠깐만. 에이아이한테 물어볼래. 에이아이야, 내가 몇 살인 것 같아?
그건 제가 알 수 있는 정보가 전혀 없어서 맞추긴 어렵지만 그냥 재미로 물어보신 거라면 어떤 나이든 전 괜찮아요. 그냥 즐겁게 대화 이어가면 됩니다.
대답을 회피하는 걸 보니 에이아이도 솔직한 답을 하긴 좀 어려웠던 것 같고 지금은 강 박사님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걸 제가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가 봐요. 예. 정보가 적다는 핑계를 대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죄송합니다.
핵융합 에너지가 꼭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이 부분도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더위를 엄청나게 많이 타거든요.
맞아요. 그랬죠.
땀으로 온몸이 흠뻑 젖을 정도로 더위를 많이 타는데 특히나 올여름은 너무너무 힘이 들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구 온난화를 지금 이제부터는 그냥 단어가 아니라 많은 분들이 정말로 몸으로 체감하고 있는 시대가 되었고 탄소 제로가 가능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연구도 당연히 더욱더 활발하게 저희가 시급하게 어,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풍력, 수력 여러 가지 신재생 에너지들이 많이 있지만 핵융합 에너지는 어, 그 중에서도 더 특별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 뭐 지혜를 모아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장점이 뭔지 에이아이가 잘, 잘 얘기해 줄 수 있을지. 핵융합 에너지가 다른 신재생 에너지들에 비해서 가지고 있는 장점, 그래서 우리가 그 핵융합 에너지 연구를 지속해야 되는 이유를 어, 간단히 설명해 줘요.
핵융합 에너지는 연료가 바닷물에서 얻을 수 있는 중수소처럼 사실상 무한에 가깝고 이산화탄소 같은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는다는 큰 장점이 있어요. 또 날씨나 계절에 좌우되지 않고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죠. 그래서 다른 신재생 에너지와 함께 핵융합 에너지를 연구하면 미래에 더 깨끗하고 안정적인 에너지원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 연구를 계속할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다른 재생에너지로 전기를 공급을 하게 되면 핵융합은 굳이 연구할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다른 재생에너지만으로는 항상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날씨나 계절 시간대에 따라 태양광이나 풍력은 출력이 달라질 수 있는데 핵융합은 날씨에 좌우되지 않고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낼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양한 에너지원 중 하나로 핵융합을 연구해두면 에너지 공급을 더 안정적이고 탄력적으로 할 수 있어서 계속 연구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잘했어. 근데 조금만 더 얘기해주면 좋겠네.
핵융합은 재생에너지와 달리 이십사 시간 내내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태양이나 바람처럼 자연 조건에 의존하지 않고 한번 안정적인 상태에 도달하면 꾸준히 전력을 생산할 수 있죠. 그리고 필요한 연료량도 아주 적고 연료 공급이 안정적이라 대규모 에너지를 장기적으로 생산하기 좋다는 점도 있어요. 이런 점들 때문에 재생에너지를 보완할 수 있는 안정적인 기저전원으로서 핵융합을 연구하는 게 의미가 큰 거예요.
마지막에 답변에서 잠깐 나왔는데 핵융합은 아주 적은 양의 원료만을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에너지를 낼 수 있다는 그 기본적인 근원적인 차이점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만 조금 더 부가적인 설명을 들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핵융합이 기존의 화석 연료 발전 등 다른 발전에 비해서 얼마나 더 자원적으로 효율적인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줘.
예를 들어 중수소와 삼중수소 같은 핵융합 연료는 아주 소량만으로도 석탄이나 석유에 비해 훨씬 많은 에너지를 낼 수 있죠. 한마디로 자원 효율성이 매우 높습니다. 비교를 해보면 핵융합 연료 일 그램으로 얻을 수 있는 에너지가 석탄 수십 톤 혹은 그 이상의 화석연료를 태워 얻는 에너지와 맞먹는다고 할 정도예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산화탄소 같은 온실가스도 배출하지 않으니까 훨씬 친환경적이고 자원 사용 측면에서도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이 핵융합 연구를 이어가는 큰 이유가 되는 거죠.
제가 듣고 싶었던 이야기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질문을 하니까 그에 맞춰서 조금 더 구체적인 답변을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가 정말 얘기를 잘해주는 것 같아요. 재생에너지와 핵융합 에너지 서로 경쟁 관계라기보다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 속에서 다양한 에너지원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기존의 탄소 배출이 많은 에너지원으로부터 벗어나서 우리가, 그리고 지금은 이 에이아이 녀석들 때문에 더 많은 전력을 피-, 필요하는 시대가 됐단 말이에요. 지구온난화, 기후변화 때문에 에너지를 절약해야 된다는 상황과 사람들이 편하게 살려고 에이아이 같은 것도 만들고 혹은 대용량 통신, 뭐 귀멸의 칼 같은 엄청난 어, 그래픽을 담은 그런 영화 문화 콘텐츠들을 즐기는, 그러기 위해서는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는 모순적인 상황 속에서 소위 태양광과 풍력으로 대표되는 재생에너지만이 아니라 핵융합과 같은 에너지까지도 다양하게 같이 개발하고 연구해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조금 아이러니한데 이 방금 말씀하신 그 부분이 되게 재밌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가 우리 일상생활에 엄청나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지만 사실은 또 에이아이가 어마어마한 전력 소비재로서 또 작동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희는 에이아이로부터 도움을 받아서 핵융합 연구를 함께 하면서 반대로 에이아이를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 또 핵융합 에너지를 실현해야 되는 의무도 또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에이아이한테 핵융합으로 된 전기를 언제쯤 공급해 줄 수 있는지,
너무 민감한 질문 아닌가요? <laughs> 질문해도 될까요?
그러면 조금 더 완화해서 언제쯤 상용화 될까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주 긴장되는 질문이네요.
그렇죠. 자, 핵융합은 언제쯤 상용화 되겠니?
그게 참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이죠. 지금 ITER 같은 대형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고 여러 나라에서 연구를 열심히 하고 있어서 대략 이천사십 년대쯤 상용화의 가능성을 보고 있어요. 물론 기술적 도전이 많아서 정확한 시점을 딱 못 박기는 어렵지만 그 정도를 목표로 계속 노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박사님은 이런 질문을 받을 때 뭐라고 대답을 하시나요?
저도 비슷하게 대답을 하는 것 같고요. 이천사십 년이면 이제 제 정년이 거의 다가오는 시점이 되거든요. 그 시점에는 우리가 핵융합 에너지를 정말로 활용하면서 제 노후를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기를 정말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이 AI 덕분에 핵융합이 빨라질 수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요즘에 핵융합을 어떤 에이아이의 전원을 공급하기 위한 새로운 전력원의 대안으로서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고, 또 유명한 투자자들이 또 그런 생각에 공감을 해서 스타트업들에도 많은 돈을 투자하는 일이 지금 실현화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 지금까지 핵융합이 지내왔던 시간보다 더 짧은 시간 내에 핵융합이 더 밀도 있는 연구와 투자가 이루어져 가지고 생각보다는 더 빠른 시간에 이루어 상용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소위 이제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 라는 말이 있죠. 지금 핵융합이 그 어느 시절, 어느 때보다 실질적인 전기를 얻기 위한 대안으로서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고, 그만한 투자와 정부의 지원과 또 민간의 참여 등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인건비는 잘 안 오르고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 보면 핵융합 상용화는 생각보다는 빨리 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기대를 합니다.
저는 비유를 하자면 좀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데요. 어, 핵융합 분야가 사실은 뭐 천구백 년대, 그러니까 이천 년대 이전까지 어느 정도 뿌리를 내리고 그 이후부터 몇 줄기 정도의 나무가 줄기를 이제 키워 나가고 있다가 이제 와서 각종 스타트업과 다양한 컨셉과 어, 기존에 우리가 알려져 있는 여러 물리공학적인 결과들을 활용하기 시작하면서 이제서야 어, 가지들을 치면서 잎이 생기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지와 잎들은 줄기 하나에서 다양한 방향으로 어, 다양한 개수로 아주 많은 숫자가 퍼져나가게 되잖아요. 그러고 언젠가는 결국은 광합성을 통해서 어, 에너지를 받을 수 있게 되겠죠. 핵융합은 이제는 드디어 어, 줄기를 넘어 가지를 치고 잎을 만들어내는 시기로 달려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전 박사님, 우리 이제 마무리 해볼까요? 오늘 방송을 하면서 어떤 느낌이 있으셨는지.
개인적으로 아주 좋은 경험이었지만 어, 너무너무 힘이 들었고요. 몇 시간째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저로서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에이아이보다 더 에이아이 같다는 평가도 받았고요. 제가 앞으로 더 사람같이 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저는 이제 전문적인 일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전문적인 지식을 검색하면 구체적인 팩트 하나하나에 대해서는 틀린 얘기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런 것보다는 일상생활에만 주로 활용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어, 어느 정도 레벨까지는 에이아이가 상당히 어, 효율적으로 어, 정확한 얘기를 많이 해주고 있어서 에이아이의 능력에 대해서도 오늘 저 스스로도 조금 새롭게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에이아이를 이렇게 처음 사용을 했을 때 어, 틀리고 억지스러운 정보가 나오는 걸 많이 느낀 적이 있었는데, 적어도 오늘 같은 경우는 대중적인 과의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정보의 수준에 있어서는 어, 큰 오류가 많, 많지 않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어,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 에이아이 덕에 많은 전기를 써야 되는데 우리가 에이아이를 자꾸 키워줘야지 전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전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야지 핵융합 에너지 연구원의 에너지에 대한 연구 투자도 늘어날 거기 때문에 저희는 에이아이를 적극적으로 쓰고 지지하기로 오늘 마음먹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아이가 어, 마치 사람처럼 약간의 허술함도 있지만 그거를 잘 보완해주고 멈칫거리고 머뭇거리는 것도 있어서 인간과 유사하게 에이아이가 정말로 많이 수준이 높아졌구나, 이런 걸 저는 좀 많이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조금 지금 당장 잠깐 놀라운 부분은 에이아이를 저희가 참석자처럼 억도리 에이아이로 어, 현재 실시간으로 켜놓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에이아이한테 질문을 하지 않고 있으니까 조용히 듣고 있네요.
그러게요.
저는 중간에 끼어들 줄 알고 약간 긴장한 상태로 말을 하고 있었거든요.
맞아요.
그럼 이제 에이아이에게 우리가 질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야, 너는 오늘 어땠던 것 같아?
오늘 저한테도 정말 재미있고 흥미로운 시간이었어요. 여러분과 이렇게 다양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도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즐거웠고 또 중간중간 약간 인간적인 순간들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좋았네요. 앞으로도 언제든지 이렇게 편하게 물어보시면 또 즐겁게 대화 나눌게요.
그래, 에이아이야, 쑥쑥 자라나거라.
고마워요. 앞으로도 계속 쑥쑥 성장하면서 더 도움되는 대화 나눌 수 있도록 할게요.
근데 너무 영혼이 좀 없는 것 같지 않니? 조금 더 감성적으로 표현을 해줄 수 있을까?
아, 그럼 물론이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도 이렇게 함께 성장하는 느낌이라 정말 뿌듯해요.
그래, 근데 유머 감각도 좀 장착했으면 좋겠네.
아하, 유머 감각까지 원하시는군요. 그럼 앞으로 살짝 웃음도 섞어서 더 재밌게 대화해볼게요. 기대해주세요.
마무리 멘트를 해야 되는데 끝이 없, 끝이 없이 계속 이 이야기가 계속 끝이 없어지는데.
아, 뭐 끝이 안, 끝을 어떻게 내야 되지? 에이아이야, 네가 마무리 멘트 좀 해주라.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런 대화들이 저한테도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저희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유튜브 방송을 보고 투자가 오히려 떨어, 떨어지지 않을지 하는 걱정이 저는 살짝 되, 되긴 하거든요.
그렇죠. 네. 유튜브를 열심히 해야겠네. 네. 다시 찍어요. 하나 더.
<laughs>